곰 도둑질이나 하죠.
문제 없어. 내 팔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니.
이게 맞네. 평타 잘 찍었다. 많이 겹쳐있는데.
필요 없어.
위기를 기회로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았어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니키랑 나까지 포함해서 거의 5명이 바글바글 했는데 다행히 대마 우클릭으로 잘 찍었어.
누구 없냐?
A 좌클로.
싸우자고! 다음 너냐?
내가 대신 끌렸다. 현우 겁나 세. 윌리엄. 윌리엄. 멋있는데. <laughs> 아니 나 윌리엄 대신에 그랩 끌리고 E 쓰고 탈출하려는데 현우 벽공에 그냥 판정 져버렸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우리 팀이 잘했다 그죠? 윌리엄들이 잘한다니까?
지도. 이 시설들은 다 뭐지?
아야 소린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밑에 뭐 있죠? 아이고 노방이네. 빼야겠다. 아깝다. 윌리엄이 한 턴만 버텼으면 좋은 각이었는데 윌리엄이 <laughs> 궁 쓴다고 하늘에 떠있는 동안 녹아내렸죠?
짠 냄새는 뭐야? 이걸 항공복. 그때나 지금이나 어지럽긴 마찬가지다.
돈을 쓰긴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절 같은 데 가긴 좀 무섭고 전장 날먹이라도 노려보자.
이 물은 뭐야?
날먹하고 돈 쓸 곳이 없긴 하다. 사람 있어 심지어?
전장이 발동됐어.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.
오히려 좋아. <laughs> 어서오세요. 좋은데? 안 좋은데? 공포킹만 맞고 가버렸는데? 공전장이라 우리도 세거든.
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.
상대가 좀 무리해줬죠.
항상 기대 이상인걸.
속박 걸려서 <laughs> 큰일 날 뻔했는데 윌리엄이 좀 위험해 보인다.
아, 잘 모르겠지만 어려운 장소야.
절에서 템 뽑으면요 무조건 삥 뜯깁니다.
좀 그런데? 여기까지 하자.
각오해라!
쟤네 너무 세, 템 차이가.
완료! 이것도 뭔가 재밌는데.
돈 쓰자, 파티다!
각오해라! 아이고, 어깨.
아이고, 어깨야.
장난감은 아니군. 좋아.
한 팀이 아니다. CC 한 번 더 따고 템 좀 뽑자. 오늘은 올렸나요? 마이너스 100입니다. 수아 핑퐁하는 동안 상대팀이 나한테 어그로가 좀 많이 빠졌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빨리 먹어서 다른 팀 못 오게 하고 싶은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수아 마무리할 수 있을까? 카이디 쪽으로 안 간다.
각오해라!
아니 저 지금 마이너스, 어제 마이너스 140, 오늘 마이너스 100 해가지고 데미가심.
저런 걸 석상이라고 하나?
<laughs> 아니 근데 하루 240점 정도는 떨굴 수 있는 거잖아요, 그죠? 위클 타이밍인데 우리 팀 돈이 너무 많다.
조금만 집중하면 이 정도는 만든다고!
괜찮아. 위클 손은 이미 우리 손을 떠나 있었어. 그래도 이번 판 오랜만에 양전 각이죠? 시즌 2호인가요? 아이고, 위클팀이다, 위클팀이다. 시즌 2호라니, 씨.
각오해라!
포지션이 뒤지기 딱 좋다, 니키야.
패배자의
찔러! 자, 이것만 딱 받아먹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무슨 플레이지, 이건? 뭐 일단 우린 잘 받아먹었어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맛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뇌절 수준이 아닌데, 이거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게 뭐야?
네, 뭐 맛있다, 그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우린 좋아.
불편해.
체력을 보충해둘까?
문서. 지금은 땅바닥에 떨어진 돌과 비슷하죠. 수아 혼자인 것 같은데.
시간 더 있어요.
아니네. 멋있는데? 한 팀이 어디 있을까? 아직 여기 없는 것 같아. 같이 맞았으면 큰일 나. 아니 나 뭐 가만히 있어도 우리 팀 다 이겨주는데? 니키 핑퐁 왜 이렇게 잘해?
생존자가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아니 나 현타 왔어. 어떡해 어떡해 하고 있는데 그냥 팀이 다 죽여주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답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셀라 혼자야?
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잠깐 쉬어야 돼.
혼자 아닌데? 무슨? 한번 기다렸다 때리고. 아! 이거 먼저 갈아야 돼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니마. 죽었다. 저주?
힘내주세요.
무빙?
지켜주세요.
<laughs>
제게 거의 다 됐는데.
아니 니킨 뭐에 녹았지? 이것도 내가 발진한 셈인가? <laughs> 데스노트 적힌다고요? 니키야 미안해. 한 번만 봐줘. <laughs> 뇌절도 예술적으로 하시네.
내 승리 이게 진짜 내 무기.
가서 관문 뺏어주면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사진 찍으러 갔구나. 나 안 찍힐 건데? <laughs> 이걸 찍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뺄게. 쭉 뺍시다. 야 블링크. 방송 안 켜진 마르티나?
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많잖아.
아직 1일차 밤인데? 그렇게 가혹하단 말이야 마르티나한테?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방송 늦게 키는 메가재범도 죽어야 되나요?
학교라고 하나? 맞지? 이건 뭐 박살내러 가볼까?
우리 아이솔 포코 시켰다.
방송 방금 켜진 거냐 벌써? 뭔 짓을 한 거야? 진짜 종군 기자인가?
무슨 꿍꿍인지 다 보여.
비겁한 건 이런 곳에 숨지.
무슨 꿍꿍인지 다 보여.
버거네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저거 판정이 좋다 생각보다. 날 노리고 있었구나. 부시로 사라져서 못 봤다 지금. 잠깐만. 아직 전장이 아닌데? 잘못 쓰면 죽습니다. 오, 다행히 포기해줬어.
지저분한 곳이고
방금 사출당할 뻔했는데?
다른 건 상관없어.
그저 순위 지킴이. 야, 왜 벌써 5팀이야. 누가 다 밀어버리고 다니냐? 가시죠.
여긴 뭐야?
빨리 가시죠.
잡아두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쳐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얘네랑 하는 거 나쁘지 않아. 포커싱 해줘야겠다.
언제까지?
마르티나는 어딨어? 잘 도망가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, 어깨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둘 딴 거. 솔직히 좀 많이 아쉽죠, 방금도. 다 자르는 자리인데
팔이 없어지는 건 좋은 경험이 아니야.
상대팀 나한테 포커싱 다 들어오고 커버랑 아이설이 같이 포커싱 해주는 게 늦어가지고. 위클라인. 솔직히 우리가 위클라인 볼 짬은 아니긴 한데
괜찮아. 이것도 뭔가 재밌는데.
얘네 좀 그런데 솔직히 현명한 생각은 빠지는 거긴 해.
지정되었습니다.
다음은 너냐?
근데 난 현명하지 않은데. 나 이런 자리 절대 안 참는 사람이었는데. 받아치는 조합이 더 좋거든요. 아이설 지키는 쪽으로.
여긴가
괜히 내가 들어갔다가 버니스한테 포커싱 당하면은 큰일 나니까. 난 생존기 없어서. 큰일 났다.
약이라도 좀
온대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 루크가 개무리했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우리 아이작이 어그로 잘 끌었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돼, 이걸 못 피해. 하지만
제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한 명 다 살려야지. 아이작 저거 봐줘야지. 나이스.
약이라도 좀 챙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총대 맸을 뿐이지 해야 되는 자리는 맞았다고 생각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저 허리 돌리기 지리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얘네 완전 도태팀이었단 말이야.
이것도 뭔가 재밌는데.
님들아, 시야가 없어.
패배자의 시체로군.
저 팀 누구 팀인지 몰라.
아이고, 어깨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위클 팀이겠죠? 내가 위클 누가 잡았는지 못 봤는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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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잠깐만. 위클 팀이죠, 당연히.
패배자의 시체로군. 잘 가라.
양전은 했다. 아, 크레딧 쓰고 싶은데. 가지 말자.
약이라도 좀 챙겨.
좆됐다. 시체 끼고. 교대. 내가 살릴게.
평생 내가 자랑이다.
아이자가 이제 잡아야 돼, 알지? 나이스.
승리까지 앞으로 한참 남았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패배자의 시체.
방금 좀 잘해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버거 혼자냐 너? 잡았다 이거.
다음은 너냐?
아이작 있어서. 우승이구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방금 오랜만에 내 원래 폼 좀 나왔는데, 그죠? 이터니티 재진입? 그냥 이터니티와 데미갓을 줄타기 하잖아.